Smile, sweet, sister, sadistic, surprise,
샹호로 새끼가 돌아. 콩천에게 온 걸 환영하네. 낯선이요. 어? 주둥이 방송님 감사합니다. 호스팅. 어? 주둥이 방송님? 어? 어? 주둥이님? 부탁드립니다. 까비. 총알 없다. 이렇게 친해지는 스트리머가 생기는 겁니까?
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
마 돌았나? 마 돌았나?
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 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
아! 이 새끼 뭐야! 이 새끼 뭐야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뭐야 이거?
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팔로우도 감사하고 술단도 감사합니다! 뭐야 이거?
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
리호! 멍청한 새끼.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. 야래 야래.
빠른 시일 내 주둥님과 듀오하시는 거 보고 싶네요.
알겠습니다. 당장 내일 시작하죠.
콩천님, 콩천님, 콩천님을 따르겠습니다.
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 나무에, 저 나무에 있습니다. 나무에. 여기네. 뒤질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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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존나 응, 장전. <laughs> 카우팔 내라 이 새끼야. 간다! <laughs> 오케이, I see them. I see them enemy. 이걸 너무 새끼!
바이바이.